개념탐구 팔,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을 조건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라는 얘기는 첫 번째를 배웠다는 얘기겠죠. 첫 번째는 우리가 원주각을 배우면서 제일 먼저 첫 시간에 배웠습니다. 어, 한 원 위에서 같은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는 같잖아. 그죠? 그것을 원을 그리지 않고 네 점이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한 선분을 정하고 그 선분의 같은 쪽에 두 점이 있다고 할 때 어, 나머지 각을 쟀더니 그 각이 크게 같더라. 그러면 이게 한 원 위에 있더라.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게 되더라. 이거죠. 맞습니까? 자, 두 번째는 원과 비, 어, 원과 선분의, 원에서의 선분의 길이의 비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그 길이 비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피디가 성립하면 그 A, B, C, D란 네 점은 한 원 위에 있더라. 이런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해보면 보세요. 자, <clears throat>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다. 있을 조건. 그렇죠. 첫 번째가 이거죠. 이렇게 네 점이 있는데 이제 어, 한 선분을 이렇게 연결을 합니다. 이게 A, B, C, D 이렇게 할까? 한 선분을 연결을 하고 그 선분의 같은 쪽에 C와 D가 다른 점들이 있을 때 이렇게 각을 쟀더니 이 각이랑 이 각이 크기가 같더란 말이야. 이 말은 여기에 이 네 점을 지나는 이 보조원을 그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됐어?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 이 성질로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됐지? 어, 두 번째는 이제 이 각을 보려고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여기가 P고 여기가 A, B, C, T이면 어, 잠깐만 P, A, A, B, C, D일 때 지난 시간에 배운 거죠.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피씨 곱하기 피디가 성립하더라 말이야. 이게 성립하게 되면 얘는 이렇게 원을 그릴 수 있더라. 맞지? 거꾸로, 가, 거꾸로 가고 있는 거죠, 지금. 되겠습니까? 근데 이것도 설명을 하자면 얘를 이용을 해야 돼. 얘만 일단 간단히 설명해 볼게. 뭡니까? 연결을 하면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다른 색으로 할까? 이렇게 연결을 하면 삼각형이 나오는데, 맞죠? 이 각이랑 이 각이 같고 길이 비가 일정하잖아. 이거 두 삼각형이 닮았죠? 에스에이에스 닮음이 되겠다. 맞습니까? 이거, 이거 B 같고 이거 이거 B 같고 각이 같기 때문에 에스에이에스 닮음. 그러면 당연히 이 각과 이 각이 같아지더란 말이야.
아, 이 각과 저 각이죠. 이 각이. 그러면 이 성질에 의해서 얘를 연결을 했을 때 같은 쪽의 각이 같네. 어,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게 되는구나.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이게 하나 더 있죠. 이게 두 번째, 세 번째가 아니고 같은 거야. 어, 어떤 경우가 생기겠습니까? 네 점이 이제 좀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죠. A, B, C, D 이렇게 있는데 있잖아. 얘를 연결을 했더니 한 점에서 만났어. 이렇게 연결했더니 한 점에서 이렇게 만났고, 여기가 P가 만, P점이라는 공유점을 갖고 여기가 A, B, C, D가 되더라. 여기서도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피디가 성립한다면 마찬가지 A, B, C, D를 네 점을 지나는 원 보조원을 그릴 수 있더라. 이거죠. 됐습니까? 똑같이 설명하면 되겠습니다. 됐니? 어. 어려운 거 없죠? 예, 그래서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하자. 자, 네 점이 한 평면상에 있는 네 점이 한 원 위에 있다. 조건의 첫 번째는 각이죠. 원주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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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으로만 설명하자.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제 같으면 네 점은 한 원 위에 있게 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지난 시간에 배운 거고, 이 지, 지금 할 거 두 번째는 네 점의 관계가 이렇게 껐는데, 지금 P는 네 점 중에 들어가는 점이 아니야. A, B, C, D가 이렇게 했고, 또는 이렇게 연장선을 껐는데 여기에 A, B, C, D가 있더라. 그래서 어떤 관계식, 지난 시간에 배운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피씨 곱하기 피디가 되면, 그죠? 그 네 점은 한 원 위에 있게 되는 거죠. 됐어? 좋아요. 자, 이걸 이용해서 이제, 어, 어떤 네 점들이 어떤 사각형이 한 원 위에 있냐 없냐 이렇게 묻는 문제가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렇죠? 어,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니까 성질 정확히 파악하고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두 원의 관계는, 아이고, 잘 안 걸리지. 에이, 왜 이래. 어, 두 원의 관계는 교육과정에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물론 모든 문제지에 나올 거야. 그죠? 그래서 우리도 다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냐면 이렇게 공통현을 갖는, 그죠? 이 공통현이라지? 공통현을 갖는 두 원에서 얘를 이제 만나는 어떤 선 두 개를 이렇게 꺼. 그죠? 뭐 이렇게 긋고 다시 여기 만난 점 공유하도록 이렇게 껐습니다. 이 점을 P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A, B, 여기를 C, D 할까? 어, 여기서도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다른 원의 현 피씨 곱하기 피디가 성립한다 이거죠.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설명 간단하죠. 한 원이 없다 생각했을 때 여기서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이거 있거든. P 뭐 새로운 날 자 디에프라고 했을 때, 아이고 이에프라고 했을 때 피이 곱하기 피에프가 된단 말이야. 또 이 원에서도 마찬가지 피씨 곱하기 피디는 피이 곱하기 피에프가 되겠죠. 원 한 개를 볼 때는 다른 원을 안 보면 돼. 그럼 당연히 P 곱하기 피에프가 공통으로 나오고 그러면 얘들은 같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 돼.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볼 수 있다, 그지? 됐어? 어. 저, 그, P가 뭐 이렇게 직선을 지나가도 상관없습니다. 직선 위의 점이어도 상관없고. 그런 것들을 자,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고 얘기할 줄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나온다. 에이비씨디, 선분 에이비와 씨디가 점 P에서 만나고 피에이 곱하기 피비가 피씨 곱하기 피디를 만족하면 네 점 에이비씨디는 한 원 위에 있으므로 네 점을 지나는 보조원을 그릴 수 있다. 한 원 위에 있으므로. 됐어? 에이비와 씨디의 연장선이 P에서 만나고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피디를 만족하면 네 점은 한 원 위에 있게 되더라. 좋습니다. 다음 두 원이 공통현을 가질 때 교과정 받게 됐습니다. 뭐가 성립한다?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피디가 성립한다. 이런 그림 아까 설명, 설명한 거죠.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피디가 성립한다. 이런 관계가 마찬가지입니다. 피에이 곱하기 피비는 피씨 곱하기 피디가 성립한다는 거. 아시겠니? 어. 좋아요. 다음. 자, 그래서 먼저 두 원에서 공통현을 갖는 경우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니? 요게 일이고 있잖아. 여기 이야. 어, 일, 이 잘 보이지? 자, 다시 P를 기준으로 피에이가 X 더하기 일이야. 피비는 이죠. 이렇게. 다시. 다음 이 원에서 피씨가 일이죠. 일 곱하기. 피디는 이 더하기 팔, 십이단 말이야. 맞죠? 그래서 x 플러스 일은 오가 아, 되겠다. 이거 십일 아니고 일 곱하기 십이야. x는 사네.
다음 얘는 어떻게 되죠? 어, 이게 x잖아. 자, 이게 지금 피씨가 x라고 나와있다. 그래서 P점에서 A까지 가자. 아, 육이라고 돼 있네. P점에서 A까지 육이죠. 육이다. 육 곱하기 P점에서 B까지 일로 돼 있습니다. 일. 육 곱하기 일은 자, P점에서 X, C까지가 X야. X 곱하기 P점에서 D까지가 일 플러스 칠, 팔이 됨을 알 수 있네. 이렇게. 팔 엑스가 육입니다. X는 팔분의 육, 사분의 삼이다. 자, 삼 번 잘 찾으세요. P 찾고 A 찾아가. P가, 어, A가 여기 있네. 이건, 이건 다르게 봐야겠다. 이제 피씨, 피디, 피이, 피에프로 봐야겠네. 오케이. 자, 피씨 육이죠. 육 곱하기 피디 X는 피이로 가야 된다. 다른 원에 피이 삼 곱하기 팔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삼, 팔, 이십사니까 X는 사가 되겠습니다. 다음 피엑스 삼 보여? 삼 엑스죠? 피이 이, 십 보이니? 이십, 이 곱하기 십, 이십. X는 삼분의 이십이네. 맞아? 다음 팔 다시 이 번. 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한다? 마찬가지죠. 오 곱하기 X가 아니고 오 곱하기 오 플러스 X죠. 오 곱하기 오 플러스 X는 육 곱하기 사가 아니고 육 곱하기 십 되겠지. 육십이 되겠네. 오 플러스 X는 십이고 X는 칠이 되겠습니다. 이게 또 이제 X 곱하기 X 플러스 오죠. X 곱하기 X 플러스 오는 육 곱하기 십사네. 육 곱하기 십사. 맞죠? 오케이. 이건 풀어줘야겠다. X제곱 플러스 오엑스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육, 이십, 육, 사, 이십사, 육, 일, 육, 팔십사는 제로. 음, 뭘 잡아야겠니? 이게 지금 십사니까 칠, 십이, 칠십이, 이렇게 칠십이의 마이너스가 여기 붙어야 두 개 더하면 오가 되겠죠. 오케이. x 플러스 십이, x 마이너스 칠입니다. x 얼마입니까? 칠 되겠죠. 칠, 칠이 답이네.
됐어. 다음. 원래 이게 메인입니다. 다음 그림의 사각형 에이비씨디 중 원에 내접하지 않는 것을 모두 골라라. 원에 한 원 위에 네 점이 있을 조건에 첫 번째, 두 번째를 다 적용시켜서 찾아보라, 이런 얘기입니다. 하자. 자, 일단 여기 한 선분을 껐을 때 네 점 중에 이 각이 같으면 얘가 원주각이 됨으로써, 그죠? 된다. 원 위에 있는 거다. 답이 안 된다. 이제 안 되는 것을 고르는, 고르는 문제죠. 다음 이거는 사각형이잖아. 여기가 삼십, 칠십이면 여기 몇 도죠? 백 도제? 아, 백십 도제? 그러면 대각의 크기 합이 백팔십 도면 사각형이 원 안에 있더라. 맞죠? 어, 좋습니다. 다음 세 번째. 이거 백오 도입니다. 칠십오 도. 이거랑 이거랑 같아야 내대각과 외각의 크기 같다. 한 원에 있는데 그게 아니죠. 삼 번이 답이네. 자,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삼, 팔, 이십사, 사, 육, 이십사. 맞지? 어, 성립합니다. 한 원위에 있습니다. 어떻게? 이 곱하기 육 하면 안 돼. 이, 육, 이십이, 삼, 사, 십이 되네. 한 원위에 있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이 곱하기 팔로 봐야 돼. 이, 팔, 이, 십육. 사 곱하기 칠로 봐야 돼. 사, 칠이 이십팔. 이렇게 실수하기 쉽게 나온단 말이야. 같지 않잖아. 그러면 이거는 한 원위에 있을 수가 없단 말이야. 알겠니? 됐어? 그래서 어, 사각형이 한 원위에 있을 조건은, 그죠? 대각의 크기, 내, 외각과 내대각까지 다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거기다가 추가해서 네 점이 한 원위에 있을 조건까지 파악을 할 수 있어야겠다는 거 명심해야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